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외모 자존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는 모두 거울을 보며 외모에 민감한 순간을 경험하곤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와의 관계입니다. 외모 자존감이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외모에 대한 걱정에서 벗어나 더 건강한 자아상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심리학적 연구를 기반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감은 단순히 외모에 대한 만족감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외모 자존감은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평가하는지 내면의 만족과 연결된 개념입니다. 외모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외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외모 자존감이 단지 외모 자체에 대한 만족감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전반적인 정신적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외모 자존감이 높으면 우리는 더 자신감 있게 행동할 수 있고 대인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외모 자존감이 낮으면 타인과의 비교 속에서 열등감을 느끼고 나 자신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생기게 됩니다. 실생활 사례 한 연구에서 높은 외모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이 사회적 활동에서 더 활발하게 참여하고 업무나 학업에서도 더 좋은 성과를 낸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외모 자존감은 우리의 삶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럼 외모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실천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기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일. 긍정적인 자기 대화 시작하기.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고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보세요. 나는 충분히 아름답다. 나는 있는 그대로 괜찮다 같은 말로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거울 속 자신과 친해지기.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나 자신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신과 눈을 마주치고 웃는 것만으로도 자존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삼. 타인과의 비교 멈추기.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곤 하죠. 그러나 그 비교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나만의 독특함을 발견하고 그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자기 돌봄 시간을 가지기. 외모 자존감은 내면의 평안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충분한 수면, 적절한 운동, 영양을 챙기는 식습관이 정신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오. 긍정적인 환경 만들기. 주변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오히려 나를 응원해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사회에는 외모 자존감에 대한 다양한 오해와 편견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예쁘면 자존감이 높다, 외모만 좋으면 성공할 수 있다는 식의 잘못된 믿음이 많은데요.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외모 자존감은 외적인 아름다움과는 크게 상관이 없으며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된 자아인식이 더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이나 다이어트를 통해 외모를 변화시키면 자존감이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실생활 사례 한 연구에 따르면 성형수술 후에도 자존감이 크게 변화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히려 자아인식을 바꾸지 않으면 외모 변화에도 불구하고 자존감이 낮은 상태로 남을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 중 하나는 나이가 들수록 외모 자존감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서 더 이상 외모에만 집중하지 않고 자신을 수용하는 태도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타인과의 비교가 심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나만의 고유한 매력을 더 인식하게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외모보다는 건강과 내면의 평안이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외모 자존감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생활 사례 여러분은 나이가 들수록 자기 자신에 대해 더 관대해진다는 느낌을 받아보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중년 이후 외모에 대한 스트레스를 덜 느끼고 자신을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특히 비만과 외모 자존감의 관계는 사회적 시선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우리 사회는 종종 비만을 외적인 아름다움의 기준에서 배제하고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잘못된 시각입니다. 비만은 단순한 의지 부족의 결과가 아니며 환경적, 유전적 요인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비만에 대한 부정적 시선은 외모 자존감을 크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비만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단순히 의지력만이 아니라 여러 요인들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결국 외모 자존감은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외모 자존감의 중요성, 오해와 편견, 그리고 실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거울 속 자신을 향한 다정한 태도, 그리고 내면의 평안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더 건강한 자존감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